안녕하세요. 사는 얘기 돈 얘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퇴사를 섣불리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한 번쯤 회사를 그만두는 상상을 합니다. 매일 반복되는 출근길, 익숙하지만 지치는 인간관계, 발전 없는 업무, 막연한 미래에 대한 불안까지 겹치면 퇴사라는 단어는 해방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퇴사를 이야기하는 콘텐츠는 넘쳐나지만 정작 퇴사 이후 현실을 이야기하는 목소리는 드뭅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시작하기 위해 퇴사를 먼저 떠올리지만 사실 대부분은 그 결심 이후부터 삶이 불안정해집니다. 그리고 이건 예외적인 사례가 아니라 생각보다 흔한 현실입니다. 직장인이 가진 가장 큰 자산은 경력도 아니고 복지도 아닙니다. 바로 매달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고정수입, 월급이죠. 이 월급은 단지 생계를 유지하는 생활비가 아니라 내가 실수해도 버틸 수 있는 시간과 선택지를 보장해주는 안전망에 가깝습니다. 자영업자는 매출이 끊기면 바로 적자이고 프리랜서는 일이 끊기면 다음 달 생활부터 흔들리지만 직장인은 회사를 다니는 순간 누군가가 나를 위해 고정 수입 시스템을 유지시켜주고 있는 셈입니다. 퇴사를 고민한다는 건 이 시스템을 스스로 끊어낸다는 의미이며 그만둔 순간 다음 달, 그 다음 달에 들어올 돈이 사라지게 됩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 포기 뒤에 오는 현실을 너무 가볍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퇴사 후 재취업은 실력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경력의 공백, 나이, 시장의 시선, 협상력 저하가 동시에 따라오게 되죠. 다시 직장으로 돌아가는 일은 선택이 아니라 경쟁이 됩니다. 창업이나 사업은 더 냉정한 세계죠. 열 명 중 일곱 명이 삼 년 안에 폐업한다는 건 뉴스 속 통계가 아니라 실제이고 열정과 노력만으로 넘을 수 없는 구조적 장벽이 많습니다. 직장에 있을 때는 상상하지 못했던 문제들이 퇴사 후에는 현실로 바뀌게 되죠. 건강보험, 국민연금, 세금, 임대료, 장비, 마케팅, 인건비처럼 돈을 벌기 전부터 나가는 비용들이 매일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퇴사가 위험한 이유는 단순히 수입이 끊기기 때문이 아니라 경력의 흐름이 끊기고 자신감이 무너지고 다시 일어설 체력과 자본까지 함께 소진되기 때문입니다. 통장에 얼마가 있느냐보다 중요한 건 그 기간을 버틸 시나리오가 있는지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정확한 계산 없이 감정적으로 퇴사를 결정하는 경우가 많죠. 지겨워서, 스트레스 때문에, 떠밀리는 기분이 들어서, 혹은 지금 아니면 평생 못할 것 같다는 막연한 불안 때문에 회사를 나옵니다.
그러나 퇴사 후 육 개월이 지나면 현실은 상상과 다르게 흘러가죠. 소비를 줄이고 적금을 해지하고 당장의 생계를 위해 원하지 않는 일도 고려하게 되며 새로운 길을 고민하기 전에 살아남기 위한 선택부터 해야 합니다. 이렇다고 퇴사를 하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준비 없이 퇴사하지 말라는 것이죠. 퇴사는 도전이 아니라 전략이어야 하고 감정이 아니라 계획으로 결정돼야 합니다. 퇴사를 목표로 한다면 필요한 건 결심이 아니라 기준입니다. 월급의 빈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수익 구조가 있는지, 육 개월이 아니라 최소 이 년은 버틸 자금이 있는지, 재취업 시 시장에서 선택받을 수 있는 경쟁력이 유지되는지, 그리고 퇴사 후의 일상이 통제 가능한 변화가 될지 불확실한 생존 투쟁이 될지를 판단할 체계가 필요하죠. 결국 섣부른 퇴사는 용기가 아니라 리스크입니다. 직장인은 안정적인 수입을 버리는 순간 스스로를 생존 게임 속에 밀어넣는 셈이 돼버리죠. 월급을 받는 사람에서 반드시 벌어야만 하는 사람으로 바뀌는 순간 삶의 기준과 체력과 멘탈은 동시에 흔들립니다. 퇴사는 도망이 아니라 진입이어야 합니다. 퇴사 후의 삶이 불안한 후회가 아니라 성장과 확장이 되려면 지금 이 순간 회사를 다니는 동안 준비하고 움직여야 합니다. 결국 중요한 질문은 퇴사할 것인가 말 것인가가 아닙니다. 퇴사해도 무너지지 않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입니다. 이 질문에 스스로 답할 수 있을 때 퇴사는 위험이 아니라 선택이 됩니다. 감사합니다.